에녹은 어떤 부동산 자산을 소유하고 있을까? 월 수입과 함께 그가 공개 출연을 통해 받는 수수료에 대한 세부 사항이 밝혀지면서 대중의 관심을 끌고 있다. 최근 배우 에녹의 숨겨진 부동산 자산과 그의 월 수입에 대한 이야기가 언론을 통해 대중에게 전해졌다. 그동안 무대와 스크린에서만 그의 모습을 보던 팬들과 대중은 그의 재정 상황이 드러나면서 큰 관심을 보였다. 에녹의 월 수입이 약 사억 원에 달한다는 소식과 함께 그의 출연료가 한 번에 최대 오천만 원까지 이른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사람들은 그가 어떻게 이런 경제적 성공을 이루었는지에 대해 궁금해하고 있다. 에녹의 삶과 경력. 에녹은 본명 정용훈으로 천구백팔십 년 이월 십일 충청남도 서산시에서 태어났다. 그는 어릴 때부터 배우로서의 재능을 키우며 그가 자라온 환경과 가족 배경이 그에게 큰 영향을 미쳤다. 에녹은 경주 정씨 가문의 후손으로 그 가문에서 이어져온 전통과 책임감을 중요시 여겼으며 이는 그의 연기 경력에도 큰 역할을 했다. 그가 어렸을 때부터 예술과 연기에 대한 관심을 보여주었고 이런 관심이 그를 현재의 프로페셔널한 배우로 성장시키는 데 중요한 밑거름이 되었다. 에녹은 한동대학교에서 커뮤니케이션학을 전공하며 학문적 기반을 쌓았다. 이 전공은 그의 연기 생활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으며 그의 지적 능력과 커뮤니케이션 능력은 무대와 스크린에서 더욱 빛을 발하게 했다. 그는 백팔십삼 센티미터의 큰 키와 A형 혈액형을 가지고 있으며 그 매력적인 외모와 뚜렷한 개성은 그를 배우로서 더욱 돋보이게 만들었다. 에녹의 데뷔와 성장. 에녹은 이천칠 년 십이월 십오일 뮤지컬 알타보이즈를 통해 연기자로서 첫 발을 내디뎠다. 그의 첫 무대는 성공적이었으며 이후 그는 뮤지컬계에서 빠르게 주목받기 시작했다. 알타보이즈는 그가 처음으로 자신의 연기력을 입증한 작품으로 그 당시부터 그는 연기력과 가창력으로 많은 이들의 이목을 끌었다. 그의 뮤지컬 경력은 이후에도 꾸준히 이어졌으며 다양한 작품에서 에녹의 연기력은 점점 더 발전해갔다. 에녹의 연기 스타일은 섬세한 감정 표현과 강렬한 존재감으로 잘 알려져 있으며 그는 매 작품마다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면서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에녹의 소속사와 연기 활동. 현재 에녹은 뮤지컬 전문 매니지먼트 회사인 이엠케이 엔터테인먼트와 뉴에라 프로젝트에 소속되어 있다. 이엠케이 엔터테인먼트는 뮤지컬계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회사로 에녹의 뮤지컬 활동을 전폭적으로 지원하고 있다. 그는 이 회사의 지원 아래 다양한 작품에 출연하며 연기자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지고 있다. 또한 에녹은 뉴에라 프로젝트와의 협력을 통해 뮤지컬 외에도 드라마와 영화 등 다양한 장르에서 활동 영역을 넓히고 있다.
그의 소속사들은 에녹이 더 많은 작품에서 활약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으며, 이는 그가 다양한 장르에서 새로운 모습을 선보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 에녹의 신앙과 성격. 에녹은 개신교 신앙을 가지고 있으며 그의 신앙은 삶의 중요한 원동력이 되고 있다. 그는 자신의 신앙을 통해 안정감과 내적인 평화를 얻으며 이는 그의 연기에서도 나타난다. 어려운 시기를 겪을 때마다 신앙을 통해 위로를 얻은 에녹은 그 힘을 바탕으로 무대 위에서 깊이 있는 연기를 선보였다. 에녹은 신앙이 그에게 중심을 잃지 않고 꾸준히 나아갈 수 있게 해주는 중요한 요소라고 고백하며 이는 그의 연기 생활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또한 에녹의 성격은 매우 창의적이고 사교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다. 그의 엠비티아이 성격 유형은 이엔에프피와 이엔티피로 그는 항상 새로운 아이디어와 도전을 열어두고 있으며 다양한 사람들과 쉽게 소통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이는 그가 배우로서 끊임없이 성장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으며 그의 따뜻하고 열정적인 성격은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큰 역할을 하고 있다. 에녹의 부동산 자산. 최근 언론을 통해 공개된 바에 따르면 에녹은 서울의 고급 주택지인 강남구에 위치한 빌라를 소유하고 있으며 이 빌라는 대략 백억 원의 가치를 지니고 있다. 강남은 서울에서 가장 부유한 지역 중 하나로 많은 연예인과 사업가들이 선호하는 주거지로 잘 알려져 있다. 또한 에녹은 경기도에 위치한 별장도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 별장은 자연 환경이 뛰어나고 사생활 보호가 철저한 곳으로 그 가치는 약 오십억 원으로 평가된다. 에녹은 단순히 부동산을 소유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현명한 부동산 투자로 큰 수익을 올리고 있다. 그는 연기 활동 초기부터 부동산 시장에 관심을 가지며 자신의 수익을 효율적으로 투자해왔다. 특히 서울과 수도권의 재개발 지역에 꾸준히 관심을 가지고 투자하며 장기적인 자산 증가를 목표로 하는 전략을 취하고 있다. 이러한 투자 방식은 그의 경제적 성공을 더욱 크게 만들어 주었다. 에녹의 월 수입과 출연료. 에녹의 경제적 성공은 그의 부동산 자산 외에도 그의 높은 수익 구조에서 기인한다. 최근에 공개된 바에 따르면 에녹의 월 수입은 약 사억 원에 달한다. 이는 단순히 연기 활동에서 벌어들이는 수익만을 포함하는 것이 아니라 부동산 임대 수익과 광고 수익 등 다양한 분야에서 발생하는 수익을 모두 포함한 금액이다. 특히 그의 출연료는 회당 최대 오천만 원에 이르며 이는 현재 연예계에서도 상위권에 속하는 금액이다. 에녹이 출연하는 뮤지컬과 드라마는 항상 흥행에 성공하는 작품들로 평가받고 있으며 이는 그가 배우로서의 가치를 얼마나 높게 인정받고 있는지를 보여준다. 경제적 성공의 비결. 에녹의 경제적 성공은 단순히 그의 연기력과 외모 덕분만은 아니다.
그가 데뷔 이후 꾸준히 연기력을 쌓아왔고 매 작품마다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점이 큰 역할을 했다. 또한 그는 자신의 수익을 현명하게 관리하고 투자하는 데에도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 그는 벌어들인 수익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투자하고 관리할지에 대해 깊이 고민했으며 전문가들과 협력해왔다. 이러한 태도는 그가 장기적인 경제적 안정을 이룰 수 있었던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다. 팬들과의 소통. 에녹은 경제적으로 큰 성공을 이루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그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 활발히 소통하며 자신의 일상과 생각을 솔직하게 공유하고 있다. 특히 그의 인간적인 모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그가 단순한 연예인이 아니라 성숙한 인물임을 보여준다. 에녹은 팬들의 사랑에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며 그들에게 받은 사랑을 사회에 환원하기 위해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에도 참여하고 있다. 그는 자신의 경제적 성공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자 하며 이는 그의 삶의 중요한 목표 중 하나다. 결론. 에녹은 뛰어난 연기력과 경제적 성공을 이룬 배우로 그가 소유한 부동산 자산과 월 수입이 대중의 큰 관심을 받고 있다. 그는 단순히 배우로서의 경력만이 아니라 경제적 성공을 통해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있으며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배우로 자리 잡았다. 에녹의 앞날에는 더 많은 도전과 성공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며 그의 창의적이고 열정적인 성격은 그가 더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가는 데 큰 힘이 될 것이다.